엑스트라 이이일공은 이십 암페어의 태양광을 받을 수 있고 충전할 수 있고 방전할 수 있는 mppt 충전 컨트롤러입니다. 배터리는 십이 또는 이십사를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. 배터리를 십이를 선택하신 경우에는 이백육십 와트의 태양광을 받을 수 있고요. 배터리를 이십사 볼트로 하시면 오백이십 와트까지를 태양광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배터리는 납산 배터리인 sealed 배터리, flooded 또는 젤, 에이지엠 모두 선택 가능하시고요. 유저 타입이죠. 우리가 리튬 인산철이나 리튬 이온인 경우에도 엠티오공이나 컴퓨터를 통해서 충전 제어값들을 바로 입력해 놓을 수 있습니다. 엑스트라 이이일공을 사용할 때는요, 전선을 육 스퀘어 이상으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